요즘 오십, 육십 대 이상 은퇴자분들 중 서울을 떠나는 분들이 많다고 하는데요. 통계청의 이천이십사 년 국내 인구 이동 통계에 따르면 지난해 전국에서 육백이십팔만 삼천 명이 이동했는데 서울에서만 사만 오천 명이 떠났다고 합니다. 그들이 서울을 벗어나는 이유는 단순히 집값 때문일까요? 아니면 다른 이유가 있을까요? 오늘은 그들이 선택한 곳은 어디인지, 왜 그곳으로 떠나는지 그 이유 세 가지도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시니어님들 사이에서 유행처럼 번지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다운사이징인데요. 다운사이징은 규모나 비용, 인력 등을 축소하여 효율성을 높이고 경제적 부담을 줄이는 전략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왜 이것이 시니어들의 노후와 관계가 있을까요? 첫째는 경제적 이유입니다. 은퇴 이후에는 고정적인 수입이 줄어듭니다. 국민연금이나 개인연금, 퇴직금 외에는 별다른 수입이 없기 때문에 지출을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큰 집은 관리비, 공과금, 수리비, 재산세 등이 많이 들어가므로 작은 집으로 줄이면 그만큼 부담이 감소하게 됩니다. 또한 큰 집을 팔고 작은 집으로 이사를 하게 되면 남는 돈으로 노후 생활자금, 의료비, 여행, 취미생활 등에 쓸 수 있어 삶의 질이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둘째는 신체적 변화 대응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계단 오르기, 청소, 정원관리, 수리 등이 신체적으로 부담스러워지기 때문에 작은 집이 관리가 훨씬 수월합니다. 또한 엘리베이터 없는 빌라나 관리하기 힘든 단독주택보다는 무장애 구조가 적용된 작은 아파트나 오피스텔이 낫습니다. 셋째는 생활 방식의 변화입니다. 자녀들이 독립한 후에는 방이 남는 경우가 많고 가족 구성원이 줄어든 만큼 큰 공간이 불필요하게 됩니다. 넷째는 정서적 안정인데요. 나이가 들수록 복잡하고 많은 소유물보다는 필요한 만큼만 갖고 단순하게 사는 것이 정서적 안정과 평온을 줍니다. 그리고 대단지 아파트나 실버타운처럼 커뮤니티가 있는 소형 주거지로 가면 또래 친구들과 교류하며 외로움을 덜 수 있습니다. 마지막은 미래를 대비한 선택인데요. 훗날 건강이 나빠질 경우를 대비해 병원이나 요양시설과 가까운 곳으로 이사 준비를 해두는 것이 필요합니다. 큰 자산을 자녀에게 남기기보다는 노후를 안정적으로 마무리하고 필요한 만큼만 유지하려는 가치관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노후에 어떻게 다운사이징을 할 수 있을까요? 방법은 세 가지입니다. 하나는 크기를 줄이는 방법입니다. 삼십 평대 살다가 은퇴 후에 이십 평대로 줄이는 것도 하나의 선택이죠. 나는 죽어도 크기는 못 줄이겠다 하시는 분들은 아파트에서 빌라나 오피스텔로 이사하게 되면 그만큼 차액이 생기겠죠. 이것이 상품 변경입니다. 또 많은 분들이 선택하는 선택지 중 하나가 바로 지역을 변경하는 것인데요. 서울에 살다가 지방으로 이사를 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만큼 여윳돈이 생기죠. 이처럼 베이비부머 세대들은 은퇴 직후에 집의 크기를 줄이던지 집의 종류를 변경한다든지 사는 지역을 변경하여 목돈을 만들어서 생활비로 확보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서울에 사는 시니어님들이 은퇴 후 제일 많이 이사를 하는 곳은 어디일까요? 바로 경기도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 국내 인구 이동 통계를 보면 서울을 떠난 사람 열 명 중 여섯 명은 경기도로 이사를 했다고 합니다. 물론 젊은 사람들도 있지만 이중 다수의 베이비부머 세대가 포함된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데 왜 하필 경기권일까요? 은퇴자들 대다수가 수도권 외곽이나 경기권으로 이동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가장 큰 이유는 주거비 부담 완화입니다. 서울 아파트 한 채 가격이 평균 십이억이 넘는다고 합니다. 은퇴 후 고정수입이 줄어들거나 거의 없는 상황에서 이 금액을 그냥 깔고 있으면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겠죠. 그러나 수도권 외곽으로 눈을 살짝 돌리면 이야기는 달라집니다. 서울 대비 같은 가격으로 더 넓은 아파트 단독주택을 얻을 수 있으며 신축 주택 비율도 높아 시설이 더 현대적이고 관리가 잘 되어 있죠. 또한 전세 매매 가격이 서울보다 낮아 주거비용 부담이 줄어드는데요. 예를 들어 내가 서울 평균 십이억 아파트에 살고 있다가 사억에서 육억 정도면 경기도 아파트 한 채 정도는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내가 십이억 아파트에 살다가 은퇴 후에 사억이나 육억 아파트로 이사를 가게 되면 육에서 팔억 정도가 남게 되겠죠. 그러면 이 돈을 가지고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이 돈을 여윳돈으로 확보하여 노후 자금으로 쓸 수 있겠죠. 수익형 부동산을 살 수도 있고 창업이나 자녀들의 교육비 지원도 할 수 있으며 결혼지원금으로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십이억짜리 아파트에 살게 되면 매달 비싼 관리비와 재산세를 납부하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은퇴 후에 비싼 집에 살면 건강보험료도 올라가게 되는데 이사를 하게 되면 관리비도 줄어들고 재산세도 줄고 건보료도 줄고 경제적으로 많은 부분을 아낄 수 있게 됩니다. 이처럼 수도권 외곽으로 이사를 가는 것은 단순히 집값을 줄이는 것을 넘어서 매달 빠져나가는 고정비용을 줄일 수 있다는 겁니다. 은퇴 후에 서울을 벗어나 경기권으로 가는 이유 두 번째는 교통 및 의료 인프라 개선입니다. 예전에는 수도권 외곽에 있다가 서울에 있는 병원에 한번 오려면 하루를 다 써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만큼 시간도 걸리고 교통편도 불편했죠. 그런데 지금은 어떤가요? 광역버스, 전철 노선 확대로 서울 접근성이 과거보다 매우 좋아졌습니다. 지티엑스, 지하철 연장 계획 등 교통 인프라 확충이 빠르게 진행 중이며 서울이 아닌 서울 인근에 있는 고양, 김포, 부천, 인천, 시흥, 안산, 안양, 과천, 구리, 하남 등 이런 모든 지역들의 지하철이 아주 잘 뚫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경기 외곽에 살아도 거의 서울권에 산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그러다 보니 서울에 사는 자녀나 손주를 보러 가거나 문화시설을 이용하기도 쉽습니다. 또한 이제는 병원 때문에 굳이 서울에 가지 않아도 자신이 살고 있는 경기, 수도권에서 충분히 해결을 할 수 있는데요. 수도권 외곽에도 대형병원이나 재활센터, 요양병원들이 많이 생기고 있기 때문에 외곽에 사는 고령층은 더 편하게 의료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특히 경기도 용인과 파주, 남양주 등에는 시니어들을 위한 커뮤니티 시설과 병원 접근성이 좋은 주거단지들이 생기고 있으며 또래 은퇴자들과 교류하고 활동할 수 있는 커뮤니티 환경이 조성되어 있어 정서적 만족도가 높은 편입니다. 은퇴 후에 서울을 벗어나 경기권으로 가는 이유 세 번째는 쾌적한 주거 환경입니다.
조용한 경기 외곽이 노후에 살기 좋은 이유는 서울 대비 인구 밀도가 낮고 주거 밀집도가 낮아 심리적 여유가 생기며 서울 중심보다는 공기도 좋습니다. 또한 많은 시니어님들이 더 조용하고 자연과 가까운 환경을 원하는데요. 경기도에는 공원이나 산, 하천 등 자연과도 가까워 여유로운 생활도 가능하죠. 그래서 서울의 번잡함과 소음에서 벗어나 여유 있는 삶을 추구하고 싶은 분들이 경기도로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결론적으로 서울은 편리하지만 비싸고 복잡하며 공간의 여유가 부족한 반면 수도권 외곽이나 경기도는 공간적 심리적 여유, 비용 절감, 가족 중심 생활 측면에서 삶의 질을 높여주는 요소가 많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런 이유로 노후에 경기도로 이사를 가신다고 하는데요. 이처럼 노후의 다운사이징에서 내가 사는 지역을 바꾸는 것도 괜찮은 선택이기는 하지만 이것 또한 쉽지는 않은 것이 사실입니다. 오랫동안 살던 터를 바꿔서 다른 곳으로 가려면 그만큼 용기가 필요하겠죠. 결국 은퇴 후에 수도권 외곽으로의 이동은 단순히 집을 옮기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의 질을 한 단계 높이는 선택입니다. 오늘은 노후의 다운사이징이 필요한 이유와 은퇴 후에 서울을 떠나 경기권 수도권 외곽으로 이동을 하는 분들의 이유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 다운사이징을 생각하시는 시니어님들이 계시다면 오늘 영상 잘 참고하셔서 현명한 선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나이 들수록 중요한 것은 어디에 사느냐가 아니라 어떻게 사느냐입니다. 오늘 내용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의 소중한 분들께도 오늘 영상 많이 공유해 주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시니어님들께 더욱더 도움되는 정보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